반갑습니다. 금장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다육이 영상입니다. 자, 얘네들요 전부 다 화분째로 나가는 아이들이고요. 자, 지금 많이 더워졌죠? 그래도 애들이 어찌나 잘 크는지 막 자구도 달고 색감도 살짝 빠지긴 했지만 애들이 진짜 너무 열일을 하고 있어요. <laughs> 기특하게도. 자, 그래서 건강한 아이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부 다 화분째로 나가는 아이들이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이 매일 올라갔었는데 이제 날씨가 그렇기도 하고 매일 올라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laughs> 예쁜 아이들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볼게요. 자, 첫 번째는요, 신발분에 심겨있는 이 아이 러블리 로즈입니다. 자, 신발 한번 봐주세요. 자, 요거 다홍색. 자, 요런 신발분에 러블리 <laughs> 로즈가 이렇게 오드로 돼 있습니다. 들어서 볼게요. 자, 목대를 이렇게 쭉 뻗어 가지고 얘네들이 자, 예쁜 얼굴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오드로 된 러블리 로즈 이 아이가 1번입니다. 두 번째는요, 요것도 신발분인데요. 이거는 공방 신발분이죠. 자, 요거 예쁜 아이, 인기 있던 아이. 여기에 심겨있는 아이는 리틀잼 금이라는 아이예요. 얘도 얼마나 얼굴이 예쁘게 단단하게 너무 예뻐져서, 자, 한번 보세요. 엄청 풍성합니다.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되는데 얘도 들어서 볼게요. 자, 입장 한번 봐주세요. 얘들이 목 밑으로 옆으로 막 밀고 차고 나오고 여기 보면 자, 애기 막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작은 아이들 색감이 거의 노란빛, 초록빛, 보랏빛, 오렌지빛 이렇게 다 내고 있는데, 자, 이렇게 뒤에도 열일을 하고 있고 너무나 예쁜 리틀 잼금입니다. 자, 사이즈 봐주세요. 여기 노란 꽃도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죠. 세 번째는 실루엣입니다. 실루엣. 와, 실루엣도 자, 영원한 핑크 라인을 그릴 줄 알았는데, 자, 색감이 핑크 라인 그리고 있지만 색감이 좀 연해졌어요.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아직도 핑크 라인은 예쁘게 그리고 있지만 색감이 그래도 연해졌네요. 자, 이렇게 외드로 된 실루엣입니다. 네 번째는요, 집시금이에요. 집시금. 자, 요것도 얼마나 얼굴이 예뻐졌는지 일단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요것도 가까이 클로즈업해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칼라 봐주세요. 칼라 너무 예쁘죠? 자, 위에도, 자, 그리고 이쪽에도 투수가 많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게 너무 예쁘죠? 자, 뒤에도 투수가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이쪽을 보시면 목대가 이렇게 힘있게 쭉 뻗어 있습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되고요. 입장도 도톰하니 똥똥하죠, 잎장이. 이렇게 굵어요. 빵빵하게. 자, 네 번째 아이 집시금입니다. 그 다음 5번. 5번은 홍페페. 자, 반전 색감을 나타내는 홍페페. 잎장이 이렇게 딱 반 접은 듯이 이렇게 생긴 아이죠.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되고요. 자, 얘도 참 예뻐요. 색감이 얘는 뭐 거의 변하지 않는 색감이고, 자, 이렇게 홍페페 식물째로, 화분째로 보내드립니다. 6번은요, 블루마린이라는 아이입니다. 블루마린. 자, 블루마린도 잎장 뒷면의 색감을 보셔야 돼요. 자, 자주빛 보라빛을 내고 있는데 얘도 살짝 색감이 조금 빠졌네요. 자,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윗모습 볼게요. 자, 이렇게 꽃처럼 장미처럼 이렇게 예쁘게 꽃 모양을 하고 있는 블루마린. 예쁘죠? 그 다음에 7번입니다. 7번은 벤바디스입니다. 자, 요 벤바도 너무나 예뻐졌어요. 자, 일단 여기 얼굴을 쭉 늘어뜨리고 있는 요 아이. 자, 요것도 엄청 단단하고요. 자, 일단은 윗모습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얼굴이 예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얼마나 많은 아가들이 이렇게 많은지 뺑 돌아가면서 뒷모습까지도 이렇게 얼굴이 많습니다. 이 안쪽에 새로 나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자, 목대에서 열심히 아가를 만들고 있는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도 색감이 좀 빠졌어요. 그죠? 자, 근데 벤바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수형도 그렇고. 자, 이 아이가 7번입니다. 8번인데요. 8번은 레드벨벳입니다. 자, 요것도 엄청 군생입니다. 두수가 몇 두냐면 요거 하나, 큰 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우, 7두입니다. 7두. 자, 안에 완전 젤리화가 돼가지고 얘도 색감이 좀 빠졌죠. 안쪽에 보라빛이 이렇게 진하게 올라오는 아이인데 이렇게 쪼로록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큰 아이 하나 있죠? 하나 있는데 옆에 뺑 둘러가면서 아이를 또 데리고 있고, 이쪽 아이 큰 아이 송잎장 너무 예쁘잖아요. 자, 이거 레드벨벳. 자, 옆에서 보시고요. 그 다음 위에서도 봐주세요. 그 다음 또 이렇게 풍성한 요 아이는요, 연봉이라는 아이인데요. 자, 연봉 엄청 풍성하죠. 완전 이 꽃다발 같죠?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되는데, 자, 요것도 자, 잎장이 이렇게 딱 단단하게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아래쪽에도 보시고요. 힘있게 목대가 쭉쭉 다 뻗어 있죠. 멋있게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여기서 막 분지도 하고 있고, 아, 색감도 얘도 오렌지빛이 참 멋진 아이인데, 자, 연한 오렌지빛을 지금 내고 있죠. 아, 요 아이는 합식입니다. 자, 이렇게 꽃다발처럼 풍성한 연봉입니다. 그 다음은요, 이름이 모닝듀예요. 모닝듀. 자, 모닝듀도 자, 이렇게 보시면 빨간 라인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있는 아이인데요. 자, 요것도 얘가 혼자가 아니고 양쪽에 까꿍 아가를 데리고 있습니다. 자, 원래 얘가 외두짜리 아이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어느새 이렇게 자구를 하나 만들어냈네요. 자, 화분도 이렇게 같이 봐주세요. 예쁜 모닝듀입니다.
그 다음 아이는 홍매화 철화예요. 자, 화분도 이렇게 봐주시고요. 자, 이 화분에 홍매화 철화 보시면, 자, 목대가 쭉 넓게 쫙 펼쳐져 있죠. 여기에 홍매가 색감이 참 예쁜 아이잖아요. 얘는 색감이 참 예뻐요. 오렌지빛, 살구빛이 너무나 예쁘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 새로 나는 송잎장들은 연두연두한 빛을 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쌩얼이 이렇게 있으면서 이렇게 쭉 수양도 봐주시고요. 홍매화처럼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아이는요, 블루 서프라이즈라는 아이예요. 자, 요거는 도도 화분에 심겼습니다. 도도 <laughs> 공방분에 심겨 있고요. 자, 요거는 두수가 보니까 하나, 둘, 5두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자, 속잎장 색감 봐주세요. 완전히 은은한 보라빛이 너무 예쁘게 들어와 있는 요런 아이. 그림자가 살짝 져서 저 보시면 얘 완전 연보라 꽃같이 생겼거든요. 자, 요렇게 큰 아이가, 자, 요렇게 큰 아이가 이렇게 두 개 있고, 앞쪽도 쪼르륵 세 아이가 요렇게 있어요. 블루 서프라이즈. 자, 그 다음 요 아이는요, 홍령이라는 아이예요. 홍령. 자, 요것도 얼마나 묵어서 단단해졌는지, 자, 잎장이 엄청 짤뚱합니다. 자, 보세요. 잎장이 완전 달달달 달궈져 가지고 잎장이 이렇게 짤뚱하게. 그리고 저기 목대 보이시나요? 자, 굴빵한 목대에서 애들이 쭉쭉쭉 다 뻗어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자, 예쁜 노란 꽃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여기 애기들도 계속 다 나오고 있고, 이쪽에도 보시면, 자, 보이시죠? 애기들이 계속 생산하고 있는 홍령. 잎장이 너무 짤뚱해가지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자, 위에서 보시고요. 홍령입니다. 그 다음 아이는 샤르먼이에요. 샤르먼 2두입니다. 자, 이 아이도요. 자, 2두가, 자, 보시면, 자, 잎장 모양 보이세요? 자, 이렇게 약간 뽀얀데 이렇게 각지게 이런 모양. 그리고 여기 꽃대인지 분지하는 건지 이렇게 내고 있는 샤르먼. 자, 얘도 색감이 참 예쁘죠? 보라빛이. 이쪽 얼굴도 참 예쁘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생긴 샤르먼입니다. 자, 그 다음 아이, 요 아이는요, 또 엄청나게 군생인데, 요거는 휴밀리스라는 아이입니다. 휴밀리스. 얘는 얘 공방분이에요. 어느 공방인지는 제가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완전 공방분에 생긴 휴밀리스. 자, 휴밀리스도, 자, 가운데 큰 아이가 하나 있고, 그 다음 뺑 돌아가면서 수영이 얼굴이 엄청나게 많죠. 4, 5, 6, 7, 8, 9, 10, 11, 12, 13. 어머, 잠깐만요. 자, 가운데 일단 큰 아이 하나 있어요. 쭉 돌려봐 드릴게요. 요 뒤에도 엄청나게 많죠.
자, 엄청나게 군생인 요 휴밀리스입니다. 이 꽃에도 이렇게 어머 예쁜 꽃. 자, 휴밀리스고요. 위에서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 또 풍성한 요 아이는 와인피치라는 아이입니다. 자, 화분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와인피치도 얼굴이 너무 <laughs> 예뻐요. 자, 위에서 볼게요 먼저. 자, 일단 엄청나게 군생이죠. 군생이고, 자, 클로즈업에서 하나 얼굴을 보여드릴게요. 얘도 완전 달달달 달궈져서 얼굴이 너무 짤뚱한 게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보세요. 얼굴 진짜 예쁘게 짤막하게 너무 예쁘게 생긴 와인피치. 그리고 와인피치가, 자, 여기 벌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애기들이 막 엄청나게 나오고 있거든요. 아가들이 좀 이쪽 밑에도 아가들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고, 저 사이사이 목대마다 애기들이 엄청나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군생 사이즈 큰 얼굴이 너무나 예쁜 와인피치입니다. 자, 그 다음 아이, 자, 화분부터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화이트 예분에 심긴 이 아이, 자, 슈가베이비입니다. 자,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얘도 얼굴수가 굉장히 많죠. 슈가베이비는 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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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아이. 자, 이렇게 일단 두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얘도 입장이 참 예쁘게 생겼잖아요. 자, 여기 가운데 사이사이에 애기들도 너무나 얼굴이 예뻐요. 여기도 밀고 차고 나오는 슈가베이비 너무 예쁘죠? 얘 진짜 오렌지색으로 물이 이렇게 확 들었을 때 보면 진짜 너무나 예쁜 아이입니다. 그 다음 요 아이는 러우예요. 러우. 자, 화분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자, 러우도 자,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풍성한 아이입니다. 색감이 아직 붉은 라인이 많이 남아있죠. 이렇게 뒤에까지 이렇게 풍성한 러우. 자, 러우도 꾸준히 인기 있는 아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예쁜 러우입니다. 그 다음 아이는요, 동글동글이 연미인이라는 아이입니다. 연미인. 자, 일단은 목대부터가 눈에 들어오는데 새 아이가 쭉 힘있게 뻗어서 연미인 이렇게 있어요. 입장이 살짝 납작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민 종류는 좀 비슷비슷하게 생긴 것 같죠? 자, 색감을 봐주세요. 오렌지, 그 다음에 보라, 그리고 이쪽에 아가도 이렇게 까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연미인이고요. 위에서 이렇게 보시고 앞모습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 아이는 러블리 로즈입니다. 자, 러블리 로즈 옆에서 보시면 화분 모양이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죠. 이거 검은색 아니고 브라운이에요. 브라운 톤 화분. 자, 여기에 러블리 로즈 이렇게 지금 두수가 12 정도로 보이죠? 12네요. 12. 자, 이것도 목대를 쭉 뻗어 가지고 이렇게 있는 러블리 로즈입니다. 그 다음 아이, 자, 요거는 창이죠. 창 종류인데 미국 도감마리아라는 아이입니다. 미국 도감마리아. 자, 사이즈 이렇게 커요. 자, 입장 뒷면 보시면 색감, 손톱, 자, 진한 거 보이시죠? 자, 위로 윗모습 보겠습니다. 완전 뾰족뾰족 날카롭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카리스마 있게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예요. 미국 도감마리아 사이즈도 크죠? 그 다음 아이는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자, 요거는 다나공방분에 심겨 있네요. 자, 요거는 4두로 보입니다. 자, 일단 얘도 완전 목둥이라서 색감 자체가 너무 예쁘죠? 이게 반전처럼 이렇게 콩콩콩콩 찍은 게. 그리고 입장 이렇게 똥똥합니다. 그리고 4두가 아니고 여기, 어머, 잠깐만요. 4두가 아니고, 어머, 여기 큰 아이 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 목대 옆에 또 하나 나오고 있죠. 6두로 됩니다. 자, 아보카도 크림. 이 얼굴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너무나 예쁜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마지막 또 이렇게 사이즈 큰 아이는 카시오 적금이라는 아이인데요. 자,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얘 완전 군생이고요. 카시오 적금 얘가 몇 동고 하니? 하나, 둘, 셋. 지금 5두예요. 보시면. 자, 이렇게 제일 큰 아이가 하나 있죠. 자, 모양 이렇게 오목하게 입장 뒷면에 카시오 적금 요 무늬 자체가 저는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 카시오 적금. 그 다음에 저기 작은 아이, 조금 작은 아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또 큰 아이가 하나 있죠. 거기에 요 사이에 또 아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까꿍 얼굴 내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총 5두로 보입니다. 자, 사이즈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되는 완전 대빵 큰 <laughs> 카시오 적금. 자, 오늘은 카시오 적금까지 아이들을 만나봤습니다. 자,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금장다육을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늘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랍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